여러분, 오늘은요 그리너리 컬러를 이용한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그리너리 컬러는 아이 쪽에 들어갈 거고요. 전체적인 컬러가 약간 로즈 누드빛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봄에 제가 요즘 들어서 입술에 쨍한 컬러, 좀 화사한 컬러들을 발라봤기 때문에 다시 좀 지루함이 있을 수 없게 누디하게 오늘 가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얼굴을 중앙을 밝히고 나머지는 좀 내추럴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너무 화사한 컬러의 파운데이션보다는 옐로우빛이 있는 자연스러운 피부톤에 맞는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VDL의 퍼펙트 래스트 파운데이션 A02번입니다. 이 정도? 아주 어두운 컬러는 아니고요. 얼굴 중앙부터 터치할게요. 물먹인 스펀지로 두드려 볼게요. 저는 특히나 얼굴에 열감이 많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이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빨리 두드려주는 편이고, 약간 차가운 물을 적시면 쿨링되면서 수분감도 있기 때문에 보통 물을 적셔 오는데요. 여러분들도 좀 시원한 물에 적셔 오시는 게 좋아요. 가장자리를 많이 터치하지 않고, 그리고 맨 앞쪽도 약간 가벼워야 하기 때문에 중앙에서 터치해서요. 앞뒤로 양을 펼쳐줄게요. 이마도 너무 높이 올라오지 않고요. 자, 이렇게 한 턴 발랐고요. 조금 남은 걸로 여기도 좀 발라볼까요? 맥의 프로 컨실 팔레트를 사용해서 레몬 컬러로 눈밑을 오늘 밝혀볼게요. 조금 톤업을 확 시키려고 합니다. 톡톡톡톡 블렌딩을 잘 시켜주고요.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볼게요. 로라메르시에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1번을 사용해서 요런 밝은, 완전 화이트는 아닌데요. 아주 밝은 베이지빛이에요. 이거를 브러쉬에 가볍게 쓸어주세요.
여기에서 로라 contour 팔레트를 사용해서요. 음영을 확 줘볼게요. 오늘은 조금 이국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얼굴 외곽을 평소 여러분들이 데일리 하는 것보다 제가 좀 깊게 잡을 거예요. 엘프의 여기에 있는 약간 금펄의 코랄 베이지빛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요거를 요렇게 묻혀서 쉐딩 연결되게 사이드를 이렇게 컬러를 주세요. 그 다음에요, 아까 발랐던 쉐딩 컬러로 똑같이 콧대 음영 잡아볼게요. 눈썹 시작점, 콧대 시작점을 깊게 잡아올게요. 사이드를 잡아주고 선명하게요. 오늘 입술을 약간 도톰하고 입꼬리가 올라가 보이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 뒷홀과 언더 음영을 충분히 넣어주세요. 이제 브로우를 써볼 건데요. 슈에무라 실브라운으로 약간 도톰하고 굴곡 있는 눈썹을 그려볼게요. 뒤만 조금 채워주고 그 다음에 브로우 컬러를 얹어볼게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케이크 아이브로우 1호를 써볼게요. 컬러를 너무 어둡지 않게 꼼꼼하게 그려주세요. 앞라인은 이렇게 세워서 눈썹 결을 조금 더 채워주고요. 결을 예쁘게 잡아주면서 해주세요. 자, 이제 컬러를 넣어볼 건데요. 오늘 누드 팔레트 중에서 이거는 섀도우 팔레트 2호인 것 같아요. 요 컬러들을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남성분들이 이렇게 있는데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발라볼게요. 로즈 컬러를 먼저 아까 발랐던 홀 라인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under도 연두빛이 어디 그 메이크업 포인트에 넣기엔 약간 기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가볍게 연두색을 옅게 한 톤 깔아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음영을 깔고 하셔도 되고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실 거라면 일단 여기에서 greenery를 넣을 건데요. 일단 이 슈에무라 크레용 중에 medium light, medium dual pencil을 손등에 이렇게 옐로우 컬러를 묻혀서요. 이거를 눈두덩이에 약간 깔아주세요. greenery 컬러가 잘 보이게. 루나솔의 Cat's Eye 중에 이 중앙 greenery 컬러를 크레용을 바른 위에 얹어볼게요. 여기 앞부분부터 눈동자 뒤까지만 컬러를 넣어주세요. 그린 느낌을 살리고 싶다면 요런 초록빛을 조금씩 얹어줘도 돼요. 요건 맥의 New Crop이라는 컬러인데 같이 섞으면 조금 더 greenery 컬러가 진해지죠? 그 다음에 이 under 부분은요, 이 골드를 믹싱할게요. 그린이랑 골드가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 특히나 greenery 컬러 이런 연두빛은 옐로우 계열이랑 같이 믹싱하면 좋아요. 여기 앞머리부터 이 옆에 있는 컬러를 다시 under부터 들어갈게요. 이 위쪽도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시켜줍니다. 약간 다크하지만 봄 느낌도 날 수 있겠죠. 아까 이 펜슬로 눈 메우고 오늘 속눈썹을 화려한 걸 붙일 거라서 뷰러를 가볍게 하고요. 이 프로에이 청담 젤라이너 블랙을 사용해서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나게 길고 두껍게 뺐어요.
이렇게 라인도 올라가고 속눈썹도 붙여지게 되면 그린이 조금 조금씩 덜 보일 거예요. 이거를 약간 아래로 떴을 때 더 greenery가 돋보이는 느낌으로. 오늘은 32호 아이미 속눈썹을 써볼게요. 자, 요거를 커팅을 해서 언더도 오늘 속눈썹을 붙여볼까 하거든요. 마스카라를 롱앤컬 블랙을 사용해서 마를 동안 제가 타일라 속눈썹 언더 1번을 커팅해서 양쪽 뒤에다가 붙여볼게요. 3칸 정도 붙였어요. 입술은 캣본디의 로리타 2번이거든요. 여기다가 삐아의 8광이라는 이 골드를 좀 찍고 눈 뒤도 조금만 더 진하게. 일단 스톤은 제가 요게 예쁠 것 같아서 약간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거든요. 눈 밑에 퓨어 헤이즐 후레쉬룩 거예요. 물방울도 있긴 있는데 괜찮아요? 오, 괜찮다 이거죠. 됐다. 오늘 호박나이트 가야겠는데요? 라는 얘기 나오고 있고, 이렇게 해서 오늘 greenery 컬러를 이용한 약간은 강한 듯 판타지스러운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봄에 예쁜 greenery 메이크업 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카카오 풀친 풀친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 me도 해주세요.